포장은 봉구스를 준비했습니다. 밥버거는 정 가운데보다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서 준비해 주시고요. 아래쪽에서 위쪽으로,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덮어주신 후에 위에서 엄지손가락으로 그대로 눌러주십니다. 누른 상태에서 다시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쪽으로 해주시고요. 내렸을 때 요게 약간 아래쪽으로 더 치우치게 해주셔야 나중에 포장하시기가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 왼쪽으로 쏠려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른쪽 날개가 더 길고 오른쪽 날개로 나중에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보시면 V자로, 여기가 V자로, 반대쪽도 역시 V자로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 상태에서 다시 뒤집어서 처음에 왼쪽으로 돌렸기 때문에 오른쪽 날개가 깁니다. 그래서 오른쪽 날개로 교차시켜 주시고 이 부분을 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중간까지 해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요. 다시 윗 모양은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까지 봉구스밥버거 포장 모습이었습니다.